안녕하세요. 저희는 국제예술대학교 뷰티아트과 3조 김소진,
허동,
김진영입니다.
저희는 지구의 멸망으로 인해서 더 이상 지구에 살 수 없게 되어 우주로 간 인류의 변화한 모습을 상상하여 제작하였습니다.
어두운 부분은 지구의 멸망을 표현했고, 반대쪽 부분은 기계적이고 몽환적인 느낌을 살렸습니다.
CD를 등과 칼 오브제에 사용하여 더욱 신비로운 느낌을 주었고, 무대에 섰을 때 조명이 비추어 더욱 빛이 나도록 제작하였습니다.